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주차를 맞이해서 시간을 갖고 여러분들과 이제 그 같은 강의를 좀 협력적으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정보화 사회에서 시간이 이제 중요해졌는데, 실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시간은 저도 이제 제 경험에 비춰보면 시간에 지배를 받는 그런 사람으로서 이렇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실제로는 시간을 갖다가 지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의 주요 목표는 시간을 어떻게 지배할 것인지가 본질적인 이야기고, 그것 중에 정말 시간을 전체를 다 이렇게 해서 관리하고 아주 엄격하게 지켜서 그렇게 하면, 물론 이제 상위 1% 이쪽의 사람들은 이거 시간 관리를 엄격하게 해가지고 성공한 삶을 삽니다. 대부분. 그런데 실제로는 그 시간을 잘 관리해가지고 성공적인 삶을 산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강의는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이 강의 중에 정말 그 우리가 좀 몇 가지 거는 그렇게 알아서 숙지하고 그거를 가능하면 좀 고쳐서 자기 인생을 도약시키는 그런 발판으로 삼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강의하는 목적 중에 핵심적인 거는 시간을 갖다가 관리하고 그럼으로써 시간을 지배해서 잉여 시간보다는 생산적인 시간으로 바꿔내는 것이 정말 그같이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강의를 이제 그같이 진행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시간 관리에 관한 그런 것들을 제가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제 핸드폰 속에 집어넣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시침과 저 분침이 돌아가는데 이번 강의의 그 퀴즈입니다. 퀴즈. 여러분, 저 시침과 분침은 하루에 몇 번이나 만날까요? 진짜 이 질문을 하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이게 구글에서 면접에서 그 질문한 겁니다. 그 자리에서 이게 시침과 분침이 하루에 몇 번 만나는지 이렇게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마지막쯤 아니면 제가 개강을 한 다음에 이거 물어보는 학생 있으면 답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지 않고 이제 제가 마지막까지 기억했다면 이거에 대한 답을 그와 같이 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컨텐츠 이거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거 잘 만들었는데 여기에다가 옮겨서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다 보니까 저 콘텐츠 저 강의가 깨져서 저렇게 이제 문제가 됐습니다. 01, 02, 03, 04도 마찬가지인데, 첫 번째로 이제 그 시간의 그 개념을 좀 설명하고, 제일 첫 번째 이제 시간이란 개념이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시간 관리가 왜 필요한 건지 그거에 대한 두 번째 설명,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시간을 관리하는데 그런 방법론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성공적으로 시간을 관리해서 성공한 사람들은 어떤 건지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내용대로 이렇게 논의를 전개하고 강의를 갖다 진행할 생각인데, 여기에 이쪽에 이제 슬라이드에서 제일 핵심적인 건 제가 이제 그 PPT 만드는데 이제 그 관심을 갖고 이제 만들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이렇게 그 제일 문제점은 여러 가지 색깔을 써가지고 여러 가지 색상을 써서 이게 이제 분산됐다 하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PPT 제일 처음으로 만드는 그 초보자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한 가지는 막 그 이렇게 눈에 띄는 그런 색상을 집어넣어 가지고 그렇게 만드는데, 화려하고 이렇게 만드는데 그게 오히려 그와 같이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PPT에서는 색깔을 한정해서 쓰고 단순한 색깔을 사용해서 시각 효과를 높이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시간의 개념, 그 다음에 시간 관리의 필요성, 시간 관리의 방법, 그 다음에 성공적인 시간 관리의 사례, 이거는 같은 색깔을 이렇게 농도를 좀 더 짙게 주어서 배치해 가지고 눈에 거슬리지 않게 이렇게 처리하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PPT 만드는 것도 여러분 관심을 갖고 창의적이고 어떻게 하면 그와 같이 잘 만들 건지 그런 생각들을 좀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그와 같은 것들은 시간의 그 개념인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시간의 개념은 무엇일까 이렇게 하면 시간은 사물의 변화를 갖다가 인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인식해 나가는 건지. 그래서 이제 시간의 개념인데, 이 시간은 이제 그 전근대 사회와 근대 사회에서 이제 시간 개념들이 달라지고 산업혁명을 기점으로 해서 완전히 패러다임을 달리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이 기법 중에 여기 PPT 만들면 제가 이거를 갖다가 곡선 형태로 이렇게 구부려 놔 가지고 물결이 시간이 흘러가는 그런 의미를 상징했는데 여러분 그렇게 느끼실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시간의 개념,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해 낼 수 있는데, 그것 중에 이제 처음에 이제 원시 공동체 사회에서 출발해서 농경 사회로 왔을 때 대부분 인간은 시간을 어떻게 인지했는가 하면 우리 지금처럼 많은 세분화된 그런 시간을 인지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계절적으로 그렇게 인지하기 시작하고 하루와 낮, 그 밤 이런 방식으로 인지해서 고대인들은 그 농사를 짓는데 그 시간을 갖다가 관측해 가지고 자기의 유리한 쪽으로 시간을 갖다가 개념을 설립해 나가는, 설정해 나가는 그런 방식을 채택했다는 게 커다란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초창기 인간은 시간을 관측해서 그거를 갖다 자기 삶을 갖다 영위하는데 효율적으로 활용했다, 이제 이런 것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점점 이제 산업화 사회에 들어서면서 이게 이제 그와 같이 상당 부분 바뀌면서 시간을 갖다가 측정하려고 드는 것이 이제 핵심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시간을 관리했는데 이 시간을 측정하는 것이 시간에 대한 개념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놨다. 이제 이렇게 쉽게 얘기해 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시간을 갖고 좀 더 얘기해 보면 시간은 절대적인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이제 그 철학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상당 부분 상대성 이론이 등장하면서 시간은 절대성이 아니고 상대적이다. 그냥 우주, 범우주적인 걸로 시간을 계산하면, 그러니까 우주와 지구상에서 시간을 생각하는 건 절대적인 개념을 우리가 그와 같이 적용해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전 우주에서의 시간은 상대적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됐고, 시간은 절대적인 것보다는 이제 상대적인 인식이 그와 같이 이제 더 팽배해 나가는 그런 우리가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갖고 얘기해 보면, 그런데 이제 요 시간 중에 이제 그 지구상에서 시간의 개념 이거 갖고 좀 더 설명해 보면 시간 인식의 방법에서 이제 상당히 동양과 서양이 이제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상당 부분, 그러니까 시간을 어떻게 인지하는지 그런 차이를 보이는데, 서양에서는 시간은 출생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쭉 일직선상으로 변화되는 것이다. 이제 이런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양, 한국은 마찬가지로 서양의 그와 같은 일직선상의 그런 개념을 받아들여서 한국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제 이런 방식이랄지, 그러니까 시간은 일직선상으로 흘러가는 거다. 이제 이런 개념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동양은 신기하게도 이게 서클링되는, 순환하는 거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도 같은 데가 대표적인데 시간에는 계속해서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그다지 시간에 대해서 절박함을 갖는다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일 신기했던 게 제가 이제 어떤 글에서 읽은 건데, 대개 12시에 이제 그 친구들 3명을 만나서 밥 먹기로 했는데 30분 늦게 오는 게 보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30분 늦게 있는 건 아주 정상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과거에는 코리안 타임 이래가지고 10분, 20분 늦는 건 아주 구호 같은 것은 이제 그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거나 뭐 배려를 해준다거나 뭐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정확한 시간을 지키게 되는데, 그게 제 생각에는 핸드폰이 발달하면서 시간이 어디에 오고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인식하기 때문에 시간의 개념들이 뭐 이제 분 단위로 정확하게 그와 같이 지켜질 수밖에 없는 구조. 그런데 이제 인도 얘기 좀 더 해보면 30분 늦게 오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그 친구가 어떤 때는 1시간을 늦게 오는 친구도 있고 2시간 늦게 오는 친구가 있어서 12시에 약속한 것들이 3시쯤에 이루어져서 밥을 먹게 되는 그런 사건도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 어떤 나라가 네팔인가 이런 나라에서는 되게 언제쯤 만나자 이렇게 하면 대부분 뭐 한 달을 그게 이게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그게 6개월 후에 만나자고 하는 건지 그런 개념들이 명확하지 못해서 언제 만나자 이런 개념들이 정말로 그 각자 인식하는, 그러니까 지식의 양과 인식의 폭 이거에 따라 달라져 가지고 서로 그와 같이 합일점을 찾는 것이 정말로 힘들어진 사회.
이게 바로 이제 그 자본주의 사회가 아닌 전근대 사회의 가장 전형적인 특성이었는데, 상당 부분 우리가 이제 개발도상국이라고 얘기하는 국가체에서는 상당 부분 이런 부분이 상당히 그와 같이 이제 만연돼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상당 부분 자본주의와 초자본주의 사회로 갈수록 더더욱 엄격하고 분과 초 단위까지 그와 같이 계산해서 하려고 하는 이런 특징을 보이는 것이 특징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시간에서 가장 우리가 이제 주목해 볼 수 있는 건 산업혁명입니다. 그러니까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시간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바뀌어요. 앞에서 잠깐 설명했지만 대략적인 개념, 어떤 것들을 가늠하고 그다음에 그런, 특히 이제 그 중세 사회에서 우리가 이제 그 시간을 알리기 위해서 상당 부분 많은 이제 교회랄지 성당 뭐 이런 데서 시간을 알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고, 제가 지금도 생각나는데 저가 그 초등학교 다니고 이럴 때는 정오라고 그래서 사이렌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렌 소리가, 그게 사이렌 소리가 윙 울린다거나 뭐 종을 친다거나 뭐 이렇게 다 그랬는데, 그때 그거는 시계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시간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의 시간이다 하는 걸 알려주기 위한 그런 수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종을 게 교회 탑 꼭대기에 종을 단다거나 이렇게 가지고 그걸 울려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인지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은 시간을 정확하게 인지해가지고, 그러니까 만약에 기도하는 시간이랄지 교회에 와야 되는 시간, 뭘 지켜야 되는 시간 이러는 것들이 개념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끊임없이 시간을 공지하고 다 같이 공감하게 만드는 그런 수단을 써왔다는 겁니다. 근데 산업혁명이 이제 이거에 일어나면서 인간들은 이제 시간에 대한 개념을 갖다 같이 다르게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는 건 가장 고 같은 건 산업혁명에서 철도 회사랄지 물품 회사들이 등장하면서 이 속도, 그러니까 뭐 운반하고 이러는 속도에 따라서 시간을 갖다 정확히 준수함으로써 효율성, 생산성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진다. 다르게 얘기해 보면 그걸 단축시키고 정확하게 지킴으로써 그러는 것들이 모두 다 돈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시간을 관측하고 인지하는 그런 데 중점을 뒀다면, 이쪽에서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인간들은 시간을 갖다 측정함으로써 그걸 통해 가지고 경쟁력을 확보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이런 방식으로 그와 같이 이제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의 핵심은 다른 게 아니고 관측을 하고 인지했을 때는 시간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못 했을 겁니다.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시간을 측정하고 이렇게 되는 그런 사회로 이제 진입하면서 시간이 돈이다 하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됐고, 그것이 이제 모든 인간의 삶의 형태, 그 다음에 모든 방법, 생산 관계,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쳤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가장 시간을 갖고 얘기할 때 이제 가장 혁명적인 방식으로 얘기했던 사람은 이제 앨빈 토플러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건 앞에서도 설명했고 제가 몇 번 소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의 미래 여기에서 이제 그같이 얘기했는데 앨빈 토플러는 시간의 혁명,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간의 혁명, 그 다음에 지식의 혁명, 이 세 가지를 얘기하고 앞으로는 돈을 버는 방식에서 이 시간과 공간, 지식 이 세 가지를 갖다가 잘 하지 않으면 돈을 갖다 벌지 못하게 될 거다. 그걸 잘해야만 된다 하는 것을 갖다 얘기했는데 여기 중에 이제 우리가 떼어내서 시간의 혁명 갖고 이제 쭉 얘기를 그같이 펼쳐 보이면 돈 버는 방식의 변화 이것 중에 개인의 시간화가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이 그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돈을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 적절하게 그같이 활용하는 방식을 체득하게 됐고 그걸 갖다 우리가 얘기할 때 개인의 시간화다. 그러니까 개인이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그 등장하고 그런 방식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사회로 이제 진입했다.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점점 이제 발달해서 지금 사회 보면 시간을 갖다가 그같이 시간에 대한 정보 가치 이런 걸 예측하는 사람이 돈도 엄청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 우리가 몇 시 몇 분에 비가 온다 하는 사실 정보랄지 이런 걸 캐치하게 된다면, 알게 된다면 공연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못 할 것인지 이러는 것들이 결정돼서 몇천억이 왔다 갔다 하는, 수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그와 같은 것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제가 요즘에 걱정되는 건 BTS가 해외에 나가서 공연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는 것들은 바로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바로 이것도 이제 그런 것과 관련되어 있다고도 얘기 될 수 있습니다. 요중에 이제 핵심적으로 지적하는 사항 중에는 대개 이제 시간혁명에서 이제 얘기하는 것 중에 실시간 혁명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영 방식이랄지 이러는 것 중에 이제 컴퓨터에서 어떤 사실을 갖다가 같이 이제 밑에 있는 관리부터 이제 직원에서부터 중간층이 보고를 받고 그 중간층이 그걸 판단한다고 그 다음에 종합한 다음에 상위 경영자한테 얘기해 가지고 이런 과정이 시스템이었다면 요즘은 이제 경영자가 직접 컴퓨터에 들어가서 실시간으로 그러한 사실들을 캐칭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중간에 그와 같은 것들을 다 이렇게 이제 그런 것들을 떨치고 아주 혁신적으로 효과적으로 시간을 갖다 실시간 혁명으로 그와 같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사회로 이행했다. 이 얘기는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러는 것들을 실질적으로 바로 파악하는 그와 같은 것들이 시간혁명에서 가장 중심적인 축이 된다. 이게 대표적인 게 교통정보에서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이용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길 안내될 때 이게 핸드폰으로도 되고 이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돈이 되는 그와 같은 사회로 우리가 이행하고 있는데 실시간 혁명은 정말 제가 생각해도 이 실시간 혁명 중에 더 가능해지는 건 지금은 핸드폰을 통해 가지고 그걸 갖다 사진을 찍거나 이런 사회로 그렇게 이제 많이 진화돼서 발전하고 있는 중인데, 앞으로는 동영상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발전적으로 가서 그게 한 컷 한 컷 이렇게 사진으로 되는 것보다는 그걸 동영상으로 찍어서 그걸 갖다 연속적으로 보여주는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저장 공간이랄지 저장 능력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 모든 부분이 동영상으로 처리돼서 훨씬 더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이런 방식에서 혁명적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도 벌써 이제 유튜브랄지 이런 데서는 이미 시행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런 부분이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중에 이제 그 재밌는 사실은, 실제로는 재밌는 건 이제 이런 겁니다. 이 앨빈 토플러가 지적하듯이 이 시간에 대한 그런 속도, 이것과 이제 상관관계를 얘기하면서 이걸 설명했는데, 이게 이제 그 기업이 그 시간을 갖다 그와 같이 변혁하고, 그러니까 시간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변화시키고 어떤 것들을 갖다 체질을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조직을 변화시키는 그런 것들을 속도로 표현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업 같은 경우는 100km로 달려나간다. 그 변화의 속도를 보면 시민 단체가 한 90km로 지금 달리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 우리가 살고 있는 가족들은 60km로 그와 같이 변화의 속도에 적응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한. 노동조합 같은 경우는 30km, 정부가 25km 정도 됐고, 공교육, 그러니까 교육에서 약 10km 정도로 그렇게 달리는 변화 속도가, 그 다음에 이제 정치 조직은 뭐 한 3km 정도 달리고, 최고로 그와 같이 이제 늦게 그와 같이 변화 과정을 보이는 건 되게 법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변화의 속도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지체현상이라고 하는데, 기업은 저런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데 기업 그다음에 이제 법이랄지 정부 이런 것들이 따라가지 못해서 지체현상이 일어나고, 그러는 것들이 사회의 부조화 현상으로 일어나는데, 이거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 비동시화, 그러니까 비동조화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동조화에 대한 부분은 이제 그 좀 얘기해 보면 이거는 이제 여기서 핵심적인 사항은 제가 얘기하는 건 지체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기업 같은 경우는 저렇게 빠른 조직력과 변화 과정을 보이는데 실제로 교육이랄지 이런 부분에서는 아주 느린 속도로 그와 같이 변화를 보이고 있고, 그런 것들을 갖다 따라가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를 보여준다. 이제 지금의 이제 코로나 전 단계 BC, 그러니까 코로나 before 코로나 이래가지고 BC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전 단계에는 그 강의도 그렇습니다. 강의도 실제로 그런 부분에서는 기존의 방식을 그대로 유지해서 변화의 속도랄지 이러는 것들을 거의 감지하지 못했는데, 코로나가 오면서 지금 이게 동영상 강의로 다 돌아서게 되니까 여기에서 그 PPT 작성하고 그래 효율적으로 그 자기 지식을 전달하는 방식에도 아마 교수님들이 대부분 적응하지 못하는 교수님들이 엄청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그 잘 적응을 못해서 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중인데, 그래도 상당 부분 이제 하려고 저는 노력 중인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도 은근히 많아질 수 있다. 이제 이러는 것들이 비동조화의 문제고 이것이 심각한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될 수 있는데 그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동조화입니다. 동조화. 그러니까 동조화라는 건 그렇게 서로 밀접돼 관련돼 있는 것들이 그 한 방향으로 똑같이 움직이는 그 같은 상태 뭐 그런 것들을 동조화라고 합니다. 쉽게 얘기해 보면 우리가 수능 시험을 언제 몇 시에 몇 시에 며칠에 그다음 몇 시에 언제까지 본다. 이런 사실이 동조화. 전체 국민들, 한국의 시민들이 모두 다 인지하고 모두 인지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인지하고 그게 동조화시켜서 똑같이, 그러니까 비행기도 안 뜨고 그때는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제약을 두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동조화라고 하고 이 동조화 문제가 잘 갖춰져야만 국가가 경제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대개 이제 5천만 인구를 갖고 있고 실제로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건 이 시간의 동조화에서도 우리가 어느 정도 목표를 달성해서 그런 것들을 하게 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동조와 마찬가지로 아웃사이더 좀 얘기지만 표준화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너무 나라가 그러니까 넓고 이래서 실제로 이제 그 어떤 나사를 갖다 우리가 예를 들어 설명해 보면 어떤 나사에 약 1mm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걸 깎는다 이러는데 그 1mm라는 단어가 어디에서는 몇 척 뭐 그렇게 다 척으로 한다거나 몇 자 뭐 이런 방식으로 다 달라가지고 그 1mm가 통일이 안 돼서 그 나사는 그 지역에서만 쓰이고 전체가 쓰이지 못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러는 것들을 이제 표준화 문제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실제로는 동조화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 비동조화 그 자원 낭비 이거의 대표적인 것이 이제 이 비동조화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것 부분 중에는 대개 비동조화 문제에서는 주입식 교육에 이제 머물고 있다, 이제 이 얘기인데 이것과 관련시켜서 좀 더 이제 얘기해 보면 실제로 한국의 이제 동조화 문제는, 비동조화 문제는 교육에서 이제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면 지금의 이제 사회에서는 교육 문제도 이런 이제 그 인터넷 속에 있는 그런 이제 동영상이랄지 그다음에 이제 이런 효과적인 교육의 그와 같은 자료들을 이용해 가지고 수업 시간에 그런 것들을 조사하고 다 다면적으로 이렇게 공부한 다음에 그걸 갖다 토론하고 그다음에 거기에서 어떻게 해결할 건지 그런 것들이 이제 수업의 중심이 돼야 되는데, 한국의 교육은 불행히도 기존의 그와 같은 지식들을 이렇게 그와 같이 머리에 암기시키고 그걸 갖다 그와 같이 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어떤 문제에서 해결의 방식보다는 그러는 걸 중점으로 해가지고 풀려고 하는, 그러니까 그걸 암기하고 그걸 암기하는 얼마나 잘했는지 테스팅하는 그런 방식을 그와 같이 하고 있는 건 비동조화라고 할 수 있고, 그 부분이 자원을 낭비하는, 그러니까 인적 자원을 낭비하는 것이죠. 그러는 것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직까지도 일어나고 있다. 이제 이걸 갖다 지적한 겁니다. 이 갑자기 강의를 하려고 와가지고 제가 이게 그래서 이 목이 갑자기 메이고 이런 상태를 빚어가지고 여러분 정말로 죄송스럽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이렇게 비대면 그런 데에서는 이게 대면을 하고 할 때는 그런 걸 충분히 이해하고 제가 창가에 가서도 기침하고 난 다음에 계속 수업하고 뭐 이렇게 뻔뻔함을 보였는데 이게 이제 비대면일 경우에는 정말로 이게 그렇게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제 시간과 그 다음에 이제 동조화 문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시간의 개념이 어떻게 됐는지 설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이제 제가 이제 앞에서 얘기했듯이 처음에는 관측을 했는데 이걸 측정하면서 이 시간이 돈이 된다는 사실을 인간은 인지했고, 시간이 돈이 된다 이렇게 하니까 모든 인간관계가 변화되기 시작했고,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시간에 지배받는 그런 인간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상태를 가진 것이다. 이제 이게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고, 시간이란 어떻게 그와 같이 하느냐에 따라 이제 시간이 돈이 되니까 그런 시간을 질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 부분이 이제 앞으로 자기 삶에서 중요한 부분과 연관관계를 갖는다. 이런 것도 이제 그같이 얘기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 부분은 제가 1차시 강의를 마치고 그다음에 이제 2차시에서는 시간의 그와 같은 시간 관리, 그러니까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고 그거를 갖다 그와 같이 할 것인지 그 부분을 갖고 설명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제 1차시 강의에 기침도 하고 목이 메이는 이런 아주 이상한 장면을 보여드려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7주차 강의를 찍고 있는데 가능하면 빨리 이제 만나서 대면으로 해서 강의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비대면을 해보니까 이것도 은근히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 부분 장점이 있는데 그래도 대면을 하고 서로 이제 face 대 face로 인간의 그와 같은 내면을 그와 같이 우리가 서로 이야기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저는 교육의 일부라고 생각하니까 빠른 시일에 같이 꼭 대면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1차 시는 여기까지 마치고 여러분 2차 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